기꺼이 주님 앞에 참된 예배드리네. 연약함 불편함 있는 모습 그대로 나 기꺼이 주님 앞에 사랑 노래 드리네. 오늘도 내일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소개, 소개, 소개부터.
네, 저는 안산동산교회 예배인도자 박영욱.
김은혜.
조건식입니다.
저희가 요즘 밀고 있는 게 하나 있잖아요.
네.
링커, 링커.
네, 링커가 뭐냐면요.
아, 이거 아니에요? <laughs>
L.
예, L은 listening입니다.
경청.
경청하고, I.
I는 in harmony.
어우러지고, N.
네. N은 new action입니다.
새로운 시도들을 해가고, K.
K는 코이노니아입니다.
코이노니아. 하나님과 연결되고 서로 서로와 연결돼서 어, 코이노니아를 경험하는 사람들.
네. 네. 연결된 사-, 서로 연결된
서로
연결, 연결이 중요하죠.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링커예요.
링커입니다.
<laughs> Where everyone grows together. 저희 담임 목사님이 저희에게 코이노니아 worship 시작할 때 던져주셨던 문장이었어요.
네. 함께 배우면서 성장하는,
초대하고 함께 만나고 그리고 그들을 함께 환대하고 그 안에서 함께 예배하면서 어, 어떤 리더가 있어서 이렇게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통해 배우고 서로가 하나님께 경청하면서 배워가는 대화의 장.
함, 음, 함께 성장하는, 음, 함께 배우는 공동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tent of meeting은 이제 여러 가지로 확장될 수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이제 저희가 그 기꺼이 불편한 예배를 가지고 book sharing을 시작하는 거고, 이 모임에는 스무 살 청년부터 어, 마흔두 살 목사님까지 <laughs> 세대가 어우러져서 음, 권위, 연령, 위치, 직분을 다 떠나서 함께 배웠다는 것에 좀 의미가 있는 네, 대화 모임입니다.
목사님까지. 네. 방금 전에 마흔두 살 목사님 할 때 저를 쳐다보셨는데 제가 마흔두 살이 아니라 어, 저는 마흔두 살이 아닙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아, 네. 티엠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챕터가 스물네 개잖아요. 이거를 네 챕터씩 나눴죠.
네. 마지막 이제 네 번째 챕터가 어, 자기 노래 부르기였거든요.
자기 노래를 부르는.
거기가 근데 딱 네 번째 챕터를 저희들이 이제 고민하면서 같이 지금 북 sharing 하고 있는 이 공동체에게 여기에서 만들어진 노래들이 그리고 이 자신들의 각자의 고백들이 노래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이 제목처럼 우리가 우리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이, 이 모임 안에 질문이 있어요. 이 챕터를 읽으면서 어, 마음에 와닿은 문장, 단어는 무엇이었는가? 느끼고 발견하고 배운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것들을 나눈 다음에는 어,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면서 발견하고 배운 것은 무엇인가? 이 서로를 통해서 우리가 배운 것을 통해 한 주 동안 아니면 나의 삶에 또 공동체에 적용해 볼 수 있는 한 가지 작은 시도는 무엇인가?
우리가 그걸 New Action이라고.
네, New Action이라고 하죠.
음,
저희가 발견했던 게 자기 노래를 부르라니까 우리가 함께 공동체의 노래를 만들어 보자 하고 적용을 해보기로 한 거죠.
그래서 각자 이렇게 자기들이 좀 이제 배운 것, 깨달은 것이 정리된 문장이나 단어를 좀 나열해보자.
받았.
음.
근데 나열해보고 그 나열된 것 중에 또 저희가 그 문맥이나 것들을 좀 정리를 해봤죠. 그리고 정리해 놓은 상태에서 다시 또 그러면 여기에다 멜로디를 <laughs> 붙여보자. 그래서 각자 또 멜로디를 막 불러보기 시작하면서 어, 마지막에 이제 정리는 저희가 또 좀 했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각자의 언어도 들어갔고 각자의 고백도 들어갔고 각자의 멜로디도 다 녹아 들어가게 됐어요.
근데 신기했던 건 우리가 이제 사주를 함께 하면서 배운 것들이 있고 우리가 공통적으로 무엇을 발견했는가를 계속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가사가 각자가 각자가 이야기했는데 한 흐름을 이야기하게 되었고, 또 신기한 건 이분들은 작곡을 해본 사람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음.
어떤 멜로디가 하나 나왔으면 그 멜로디를 자, 자신들이 부르면서 생각하면서 다른 멜로디를 제안할 때 같은 흐름 안에서 이 노래의 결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 만들어 놓고 났는데 꼭 한 사람이 만든 것처럼 완성도가 있게 된 거죠.
음. 그렇죠.
저는 그러니까 이게 듣는 거를 굉장히 아, 열심히 들어야겠다. 내가 말하지 말아야겠다. 왜냐면 음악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뭔가 흐름을 주도하지 말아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되게 신기하게도 기다리고 기다리면 제가 생각했던 좋은 멜로디들이 나오고 또 거기에 또 덧붙여서 더 좋은 가사들이 나오고
그치. 음.
음.
그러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그런 고백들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아, 입 다물기 잘했다. 그런 생각을 진짜 너무 많이 했어요.
<laughs> 네.
어, 저처럼, 어, 예배팀을 담당하고 있는 어떤 리더든, 어, 교역자든 목회자든 항상 분명히, 어, 뭘 더 해야 되지? 이렇게 매너리즘에 빠지거나 요즘에 이제 유튜브 같은 걸 봐도 다 비슷하잖아요. 근데 그러면 저들을 따라가야 되는가 아니면 뭐 다른 길을 가야 되는가 고민이 생겼을 때 어딘가 이제 딱 끝에 부딪혔을 때 이 책을 읽으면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우리가 한 번쯤 꿈꿔봤던 그 좋은 예배 공동체란 무엇인가. 그렇지만 답을 내리지 못하고 탄식하는, <laughs> 답답해하는, 어, 모든 예배자분들, 그리고 공동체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읽는다면, 어, 답을 내려주는 책은 아니지만 진리 안에서 또, 또 선교사님이 삶에 살아낸 그 경험으로 들려주는 그 스토리를 통해서 내가 스스로 발견하고 답을 찾아갈 수 있게 해주는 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그쵸.
음, 이게 제목이 기꺼이 불편한 예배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교회 안에서 그 불편함이라는 게 어딘가에 있으면 굉장히 불안해지고 막 어려워지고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해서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너무 노력을 많이 해왔던 것 같은데, 어, 이 책을 읽으면서 불편함이 주는 유익을 조금 배워가는 것 같아요.
음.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제로 대화를 통해서 만남을 통해서 또 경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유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